안녕하세요, 여러분. 클레어쌤이에요. 우리 오늘 볼 내용은 transitions, 전환어라고 하지요. 어떤 한 곳에서 한 곳으로 이렇게 딱 전환이 될 때 우리가 그 사이에 낑겨주는 애입니다. 예문을 볼게요. First, prepare the materials needed. 처음으로는 뭐 하시래요? 준비하세요. 필요한 재료들을. 그 다음 second, 두 번째로는요. Arrange all the materials. 그 모든 재료들을 다 배열을 이렇게 하세요. 정돈을 하세요. 이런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transitions는 first, second가 되겠네요. 처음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이 밑에 문장 읽어보면요. Transition words illustrate connection or relations from one idea to another. Transition words, 이런 전환어들은요. 뭘 나타내느냐? Connection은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. 연결, 어? 서로 접속, 혹은 관계, 이 문장하고 이 문장, 뭐 이 아이디어와 이 아이디어의 서로 간의 관계, 이런 거를 이야기해 줄 때 쓰는 단어들입니다. 자, study the words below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